안녕하세요. 청운중학교 친구들. 이번 시간에는 조성을 주제로 해서 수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성이라는 것은 각 곡마다 그 곡의 중심음이 무엇인지를 알 수 있는 것이 조성이에요. 여러분들 다장조, 내림마장조, 사장조 이런 말 들어봤죠? 이게 바로 다장조에서는 다음이 으뜸음이고 내림마장조에서는 내림마음이 으뜸음, 그리고 사장조에서는 사음을 으뜸음으로 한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이런 조성을 파악하려면은 각 곡마다 이런 높은 음자리표나 낮은 음자리표 옆에 조표, 샵이나 플랫이 붙는 것을 확인해 봐야 돼요. 그래서 샵이 몇 개 붙었는지 보고서 아, 이것은 무슨 조성이구나 이렇게 파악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먼저 샵이나 플랫이 어떤 순서대로 붙는지 이 순서를 알아봐야 돼요. 이 샵 순서나 플랫 순서는 여러분들이 꼭 암기를 해주세요. 샵 같은 경우에는 파도, 솔레, 라, 미, 시 이렇게 7개의 음이, 7개의 샵이 이 순서대로 붙고 플랫은 시, 미, 라, 레, 솔, 도, 파 이 순서대로 붙어요. 같이 한번 샵 순서를 세 번 따라해 볼게요. 시작! 파도, 솔레, 라, 미, 시, 파도, 솔레, 라, 미, 시, 파도, 솔레, 라, 미, 시. 너무 무식한 <laughs> 방법으로 외우나요? 이런 식으로 여러 번 반복해서 이 순서들을 암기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플랫 붙는 순서 같이 따라해 볼게요. 세 번 시작! 시, 미, 라, 레, 솔, 도, 파, 시, 미, 라, 레, 솔, 도, 파, 시, 미, 라, 레, 솔, 도, 파. 사실 이 순서는 파만 먼저 알아두면은 그 다음에는 파솔라시도, 파솔라시도 맞죠? 5도 위의 음이 그 다음 샵이에요. 그리고 도레미파솔 이렇게 솔라시도레 레미파솔라 이렇게 5도 간격으로 이 샵이 붙습니다. 플랫 같은 경우에도 시라솔파미 이렇게 내려가는 거예요. 그리고 샵 순서를 하나 외워두면 플랫은 이걸 거꾸로 하는 것이 플랫 순서예요. 그래서 요 파를 외워두면 아, 5도 간격이구나 해서 파솔라시도 이렇게 도가 나오는구나 이 순서도 기억할 수 있고 또 이걸 거꾸로 하는 것이 플랫 순서구나 라고 알 수 있겠어요. 자, 그래서 샵 순서와 플랫 순서는 반드시 외워주세요. 자, 샵이 하나 붙었을 경우에는 그러면 무슨 음이 붙을까요? 파의 샵이 붙게 돼요. 자, 한번 그려볼까요? 파의 샵이 붙으면 이렇게 샵이 하나 있을 때는 파샵이 붙습니다. 그 다음에 샵이 두 개 붙었을 때는 어떻게 붙을까요?
파, 도 이렇게 붙어요. 그래서 파, 도 두 개 붙었을 때는 이렇게 되고, 세 개가 붙었을 때는 파, 도, 솔 이렇게, 네 개면 파, 도, 솔, 레 이런 식으로 붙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플랫 같은 경우에는 먼저 하나 붙었을 때는 C의 플랫이 붙겠죠. C 플랫. 그 다음에 C, 미 두 개 붙었을 때는 C, 미가 붙어요. C 플랫, 미 플랫 이렇게 붙여줍니다. 자, 세 개 붙었을 때는 어디까지 붙일까요? 그렇죠. 라까지 붙여줍니다. 시, 미, 라 플랫까지 이런 순서대로 붙여서, 만약에 플랫이 7개 붙었다 하면은 시, 미, 라, 레, 솔, 도, 파 이 순서대로 다 붙여주면 됩니다. 근데 시, 미, 라하고 레를 막 여기다가 그리고 솔을 막 여기다 그리고 이렇게 순서가 바뀌면 안 돼요. 이 순서는 지키면서 시, 미, 라, 레, 솔, 도, 파 이런 식으로 플랫을 붙여줘야 됩니다. 여기까지 샵과 플랫을 붙이는 순서를 배워봤어요. 이렇게 조성을 파악할 수 있기 위해서는 샵과 플랫을 반드시 봐야 되고, 특히 이것은 곡의 맨 앞에 있는 이런 높은 음자리표 옆에 붙어있는 이 조표를 통해서 파악할 수 있습니다. 자, 우리 여기까지 샵 붙는 순서와 플랫 붙는 순서까지 배워봤고요. 이어서 이러한 조표를 보고서 이 곡이 무슨 조성인지 파악하는 방법을 배워보도록 할게요. 이 조성 찾는 방법은 샵과 플랫이 방법이 달라요. 먼저 샵을 먼저 살펴보면은 샵이 붙었을 경우에는 마지막에 붙은 샵에서 만약에 샵이 하나 붙었다 그러면은 파샵만 붙었으니까 이 파를 기준으로 보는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두 개 붙었다 하면은 얘가 없으니까 파, 도를 기준으로 해서 마지막에 붙은 도를 보는 거예요. 자, 만약에 하나 붙었을 경우에는 이 파 바로 위에 있는 음이 무엇이죠? 솔이에요. 솔이 으뜸음이 돼요. 이렇게 샵이 붙었을 때는 바로 위의 음이 으뜸음이 됩니다. 으뜸음은 중심음이라는 뜻이죠. 자, 샵이 붙었을 때는 바로 위듬. 그래서 하나 붙었을 때는 솔이 으뜸음이고, 두 개 붙었을 때는 파도 붙었을 때는 이 도의 바로 위에 있는 음이니까 레를 으뜸음으로 해요. 그리고 세 개 붙었을 때는 이 솔의 바로 위에 있는 음인 라가 으뜸음이 되고, 네 개 붙었을 때는 레의 바로 위에 있는 음인 미가 으뜸음이 돼요. 만약에 파도, 솔, 레, 라, 미, 시 7개의 샵이 다 붙었을 때는 마지막에 붙은 이 시의 바로 위에 있는 음인 무엇이 으뜸음이 되죠? 도가 으뜸음이 되는데, 여기서 주의해야 할 것이 그 으뜸음에 이런 샵이 붙어 있는지 확인을 해야 돼요.
시까지 붙었을 때는 바로 시의 위에 있는 음인 도에 샵이 있어요. 파도, 솔레, 라미, 시 다 붙어 보면은 이 도에 샵이 있기 때문에 그냥 다장조가 아니라 올림 다장조, 이렇게 올림이라는 표현을 해야 돼요. 그래서 그냥 도가 으뜸음이 아닌 도 샵이 으뜸음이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샵이 붙었을 때는 바로 위에 있는 음이, 이 마지막에 붙은 것 중에서 바로 위에 있는 음이 으뜸음이다. 꼭 기억해주고, 그 음에 조표가 혹시 있진 않는지 파악해 주면 될 것 같아요. 확인해 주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으로는 플랫 붙는 순서에 따라서 어떻게 조성을 파악하는지 볼게요. 플랫 같은 경우에는 이 플랫이 붙은 음의 4도 아래 음이 으뜸음이 돼요. 샵의 경우에는 바로 위에 음이죠. 플랫 같은 경우에는 4도 아래 음이 으뜸음이 됩니다. 꼭 기억해 주세요. 자, 그러면은 플랫이 하나 붙었을 경우 C 플랫 하나 붙었을 때는 C에서 4도 아래로 내려가 볼게요. 내려갈 때는 도, 시, 라, 솔, 파, 미, 레, 도 이거에 따라서 C, 시, 라, 솔, 파 이렇게 내려가요. 여러분들이 4도라 하면은 아, 4개를 내려가나 헷갈릴 수가 있는데 음악에서는 뭐 1도, 2도, 3도, 4도 이렇게 음정을 표현할 때는 그 음부터 세줘야 돼요. 그래서 C, 이 음이 C죠. C, 라, 솔, 파 이렇게 4도라고 생각해서 파가 으뜸음이 돼요. 파는 우리나라 이름으로 어떻게 읽죠? 바가 되죠. 지난 시간에 배웠다시피 음 이름에서 도가 다가 되고 레가 라가 되고 다라마바사 가나다 이거 외워주라고 했죠. 그래서 C가 C 플랫이 하나 붙었을 때는 바장조가 으뜸음이 돼요. 그러면 플랫이 두 개 붙었을 때는 C 미만 이렇게 붙겠죠. 요건 없고 그러면은 미에서 4도를 내려야겠죠. 요 C에서 내리면 안 되고 이 마지막에 붙은 제일 오른쪽에 붙은 이 미에서 4도를 내려주면 미, 레, 도, C에서 C 플랫, 여기 C가 으뜸음인데 이 C에 플랫이 있죠. 그래서 C 플랫이 으뜸음이 돼서 내림 나장조가 되겠습니다. 하나 더 해보면은 3개 C, 미, 라 플랫이 3개 붙었을 때는 라까지가 붙죠. 요거예요. 그러면 이 경우에는 라, 솔, 파, 미 해서 미가 으뜸음이고 가만 보면 미에 플랫이 붙어있죠. 그러면은 미 플랫 내림 마 장조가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조성을 파악하는 방법은 샵이 붙었을 경우, 플랫이 붙었을 경우 다르고, 샵이 붙었을 때는 이 샵의 바로 위에 있는 음이 으뜸음이다. 플랫의 경우에는 4도 아래에 있는 음이 으뜸음이다. 이거 꼭 기억해 주세요. 자, 지금 배운 것은 장조, 다장조, 밝은 느낌이 나는 장조를 파악하는 방법이고, 여기에서 단조를 파악하는 방법은 좀 달라요. 근데 하나만 더 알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샵, 플랫, 장조를 구한 다음에 단조는 이 샵을 먼저 샵이 붙었을 경우에 장조를 구했죠. 샵의 경우에 바로 위에 있는 음, 요 하나 붙었을 때는 바로 위에 있는 음인 사장조가 된다 했죠. 그 솔에서 3도를 내려요. 그러면 단조의 경우에는 장조를 구한 다음에 3도를 낮춰줍니다. 자, 사장조에서 3도를 낮췄으니까 솔, 파, 미에서 미를 으뜸음으로 하는 마단조가 되겠습니다. 아시겠나요? 그러면 샵이 두 개 붙었을 경우 일단 먼저 장조를 구해줍니다. 무슨 장조인지 보고 파, 도가 붙었으니까 바로 위에 있는 음인 레를 으뜸음으로 해서 라장조가 되고 레에서 3도 내립니다. 레, 도, 시 해서 시를 으뜸음으로 하는 나단조가 되겠어요. 자, 먼저 그럼 그거는 했고 이제 4개 만약에 붙었을 경우 다시 해볼게요. 샵이 4개 붙었을 경우에는 이 바로 위에 있는 레 바로 위에 있는 음인 미가 으뜸음이 되고, 여기서 이게 장조고 여기서 3도 낮추면 미, 레, 도, 도가 돼요. 이게 단조 으뜸음이에요. 아시겠나요? 그러면 이 도가 샵이 있나 혹시 걸쳐있나 보세요. 자, 도에도 샵이 있어요. 그러면은 그냥 다단조가 아니라 올림 다단조, 올림 다단조 이런 식으로 파악해요. 플랫이 붙은 경우에도 단조 구하는 방법은 똑같아요. 자, 플랫이 이렇게 3개 붙었다 하면은 4도 아래의 음을 찾으면 장조가 되죠. 라, 솔, 파, 미 해서 라, 솔, 파, 미 해서 미를 으뜸음으로 하는데 미 플랫을 으뜸음으로 하는데 여기서 3도를 또 내려줍니다. 그럼 단조로 나와요. 단조가 나와요. 자, 그럼 도를 으뜸음으로 하는 다 단조가 됩니다. 자, 여기선 도에 혹시 조표가 있지 않나 확인해보면 없네요. 자, 이렇게 단조 구하는 방법은 장조를 먼저 구한 다음에 3도를 내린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곡마다 밝은 느낌이 나면은 장조고 좀 어두운 느낌이 난다 하면은 장조에서 한 번 더 3도를 내린 단조구나 라고 파악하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우리 장조와 단조를 구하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